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텃밭에 가자입니다. 오늘 배추하고 무 심을 밭에 한 3, 4일 전에 이 석회고토하고 토양 살충제 뿌려놓은 곳에 오늘 퇴비하고 유박, 그 다음에 NK 비료, 칼슘제 이게 섞어 가지고 이렇게 비료를 뿌리고 한번 흙을 뒤집어 놓고 이제 한 일주일 뒤에 이제 비닐을 씌워야 되기 때문에 가스를 조금 빼기 위해서 비닐 씌우지 않은 채로 한 일주일 정도 놔두려고 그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작업을 하러 왔는데 오늘은 거치대를 안 가지고 와 가지고 그냥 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유박이랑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지생토라는 1등급 퇴비하고 NK 비료, 보락스 그린 뭐 이런 거 섞어 가지고 여기다 밭에다가 한번 쫙 뿌려 주려고 합니다. 저희는 뭐 이렇게 퇴비 뿌리고 하는 살포기가 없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직접 뿌려야 되기 때문에 들고 뿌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잘 찍힐지 안 찍힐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요 밭에다가 자 이렇게 한 줄로 비닐 벗겨져 있는 밭에 한 줄로 쫙 뿌리려고 합니다.